Angels we have heard on high, sweetly singing o'er the plains and the mountains in reply, echoing their joyous strains. Glory. 오늘은 크리스마스 blessing 박스 만드는 날이에요. Go go go!
안녕하세요. Rise Up 오이코스 목장으로 부흥하는 교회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Merry Christmas! 오늘은 성탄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성탄의 기쁨과 감사를 담은 예물로 영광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성탄 축하의 밤 예배가 이번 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본당에서 온라인 예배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삼십일 일 목요일 저녁 열한 시에 본당에서 온라인 예배로 드려집니다. 신년 특별 집회가 일월 사일 월요일부터 팔 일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에 물 위로 오라라는 주제로 드려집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차세대 공간을 위한 세미한 방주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셨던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전에 안내해드린 대로 방주 명패 제작이 시작됩니다. 세미한 카카오 채널, 교회 웹사이트, 유튜브 예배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구글 폼으로 가셔서 이름을 꼭 작성해 주셔야 명패에 정확한 이름이 올라가게 됩니다. 명패에 새겨지기 원하시는 이름들을 한어 또는 영문 태기하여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전교인 정기사무총회가 다음 주일 오후 열두 시부터 캐로튼 캠퍼스 본당에서 있습니다. 아래의 사항을 충족하시는 분들은 등록 교인으로서 사무총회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는 주일 일 부와 사 부 예배가 오픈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김윤혜, 김혜정 성도님, 세미한교회 한가족이 되심을 환영합니다. 세미한교회 영상예배 참석을 하시면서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창 아래 더보기에 있는 새가족 등록 링크를 통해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영상 이우진 성도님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항준이가 태어났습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미한교회 환우분들의 회복을 위해 함께 중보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